밑에 콩나물을 깔았습니다. 그 다음에 양파, 대파, 소세지, 홍고추, 어묵, 고춧가루, 마늘 빠놓은 거 쫙 놨어요. 그 다음에 소금, 그 다음에 물 쫙 넣습니다. 예, 끓여서 익히겠습니다. 뚜껑 닫고 콩나물 익히겠습니다. 예, 콩나물이 이제 익었습니다. 그러면 참기름 쫙, 그 다음에 깨 쫙 넣고 섞겠습니다. 네, 거의 다가 다 됐는데, 예, 소금 간하고 참기름만 넣습니다. 간단하게. 예, 집에 있는 어묵, 소세지 넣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콩나물 무침 되겠습니다.